타당성이 없는 법률행위 104조 불공정한 법률행위 좀 들어가도록 하죠. 이것도 뭐 종종 나오죠. 그러니까 이것도 정리해둘 필요가 있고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죠? 불공정하대. 공정해야 되는데 공정하지 않은 법률행위를 했으니까 사회적 타당성이 없고, 그래서 이걸 무효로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쟁점들 쭉 정리하시고, 자, 법조문은 104조에서 또 항상 조문은 간단하죠. 당사자의 궁박, 경솔, 무경험으로 인하여 그랬으니까 이제 일방 당사자가 이런 상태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은 이걸 알고 이용하면서 현저하게 공정을 이룬 법률행위를 하는 거죠. 이걸 불공정 법률행위로 무효로 하겠다. 자, 이런 것은 기본적으로 판례 가장 이제 대표적인 불공정한 법률행위가 이제 알박기죠. 알박기. 이제 알박기. 어떤 개발 사업을 하려고 그러는데 땅을 안 팔아. 그 사업자 입장에서는 그 땅을 사야 개발을 계속 이제 해서 지금 대출받은 이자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많이 나가는데 급한 상황을 이용해서 그 조그만 땅 가진 양반이 그걸 팔지 않고 굉장히 높은 가격으로 이제 불러서 그걸 팔아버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불공정한 법률행위의 가장 대표적인 건데, 자, 그걸로 공부하시기는 조금 뭐하고, 또 하나의 판례, 아주 옛날 판례지만 시골 할머니 판례. 할머니. 90세가 넘으신 할머니. 자, 이 양반이 외아들이 하나 있는데 사업하가 지금 망하게 생겼어요. 빨리 급하게 돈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걸 급매로 내놓습니다. 뭐 이럴 수 있죠. 그래서 산 사람이 좀 싸게 사면 당연히 그건 불공정하지 않죠. 여러분도 기본적으로 물건 살 때 싸게 살려고 그러겠지, 비싸게 사시는 분은 안 계시죠. 시가보다 조금 싸게 샀다고 해가지고 그건 불공정한 게 아닌데, 자, 이 양반이 어떤 상황이냐면 아까 보신 것처럼 궁박한 상태, 매우 급한 상황이나 또는 경솔, 성격이 아주 경솔하다거나 사회 경험이 좀 없어. 자, 이 매매 계약이 이제 불공정한 법률에게 되기 위해서는 요건이 갖춰져야 되는데 그 요건을 좀 따지는 거예요. 이쪽 피해자 측이 있는데, 피해자 측. 이거 폭리를 취하는 사람이죠. 자, 이 불공정 법률행위가 무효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 피해자 측이 정상적으로 해서 싸게 파는 것은 그건 불공정하지 않아요. 피해자 측이 이런 상태에 있어야 돼. 그리고 상대방인 폭리자 측은 저걸 알고서 이용하려는 의사가 있어야 돼요.
이걸 이제 악의라고 그러는데 보통 알기만 해서는 안 되고 이용하려는 의사가 있어야 되고요. 자, 그렇다 하더라도 요게 예를 들어서 한 10억짜리 건물인데 이걸 한 8억 정도에 샀다. 뭐 크게 그렇게 불공정하지는 않죠. 뭐 한 2억 정도에 샀을 때. 즉, 급부, 주는 거하고 받는 거, 급부와 반대급부의 현저한 불균형이 있을 때 사이 현저한 불균형이 있을 때. 자, 요 세 가지를 갖춰야지만이 이 매매계약은 불공정한 법률행위가 돼서 다른 말로 폭리행위가 되죠. 무효로 판단하겠다, 그런 얘기예요. 그럼 만일에 이런 매매계약을 했을 때 이제 이쪽에서는 뭐 아들이나 누군가가 이런 식으로 팔았다 그러면은 이 매매계약은 불공정행위로 무효니까 나 소유권 이전 안 해주겠다, 또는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됐다면 요거 말소해달라, 자, 이렇게 주장할 거고, 이쪽에서는 무슨 소리냐, 이 매매계약은 자, 이 중에 뭐 한 가지가 갖춰지지 않았으니까 이건 정상이지, 그래서 이건 유효니까 이 등기는 유효고 그래서 내가 소유자다, 말소 안 해주겠다, 이렇게 다툴 거란 얘기예요. 그럼 이쪽에서 이제 소송을 제기하겠죠. 자, 그랬을 때 이제 법원에서는 이 매매계약이 불공정행위가 되는지 안 되는지, 왜 요 사람들과 요 사람이 지금 거기에 대해서 다투고 있으니까 그걸 검토하는데, 그냥 검토하는 게 아니라 요건들을 하나씩 하나씩 따지는 거예요. 따져서 요게 맞는지 안 맞는지, 그 다음에 요런 뜻이 무슨 뜻인지 이걸 하나씩 이제 정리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미 정리가 된 걸 우리가 이제 배우시는 건데, 이게 이제 104조의 취지를 좀 보시면, 104조는 이게 103조의 예시 규정이라는 거예요. 그럼 103조가 뭐였어요? 반사회질서행위죠? 자, 반사회질서 법률행위의 규정은 103조로서 굉장히 추상적이란 말이에요. 이걸 일일이 다 정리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제 아까 판례에서 반사회질서 행위에 해당되고 안 되고를 이제 구별하셔야 되는데, 그 중에 104조라는 법정을 만들어서 103조, 즉 반사회적 행위 하나의 예시 규정으로 둔 것은 요 양쪽 당사자가 다 반사회질서 행위를 한 게 아니라 요 놈이 반사회적 행위를 한 거죠. 오히려 요쪽은 요 반사회적 행위 때문에 피해를 보신 양반이니까 이걸 빼고 그대로 103조를 여기다 적용한다면, 아까 우리가 보신 것처럼 요게 103조 반사회적 행위로 무효라면 서로 주고받은 것이 있다 하더라도 다시 돌려달라 돌려주고 할 필요가 없다고 그랬죠. 그걸 불법원인 급여라고 그러는데, 그렇다면 이쪽이 보호가 안 되겠죠.
그래서 요거의 한 예시 규정이지만은 104조를 두어서 결국 이 피해자 측을 좀 보호를 해보겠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 의도로 공부를 하시게 되면 그럼 이쪽에서는 불공정 법률행위로서 무효라고 주장하고 이쪽은 아니라고 해서 다툼이 일어날 때 당연히 이쪽이 보호되려면 이 매매계약이 불공정 행위가 돼야 무효가 돼서 이쪽이 보호가 되겠죠. 그러면 이 불공정 행위가 되기 위해서는 요건을 따지는데 그 요건을 엄격하게 꼼꼼하게 따질까요? 좀 느슨하게 헤벨레 따질까요? 헤벨레 따진단 말이에요. 완화시킨다고요. 저 되도록 성립시켜준다. 그런 의미로 이제 판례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문을 보면서, 자, 여기서 이제 104조 불공정 법률행위는 103조의 예시규정 가볍게 보시고 이제 성립 요건 따집니다. 피해자에게 궁박, 경솔, 무경험이 있어야 되는데 궁박은 급박한 상황이에요. 급한 상황인데 그 뜻을 물어본 게 아니라 그럼 급한 상황은 돈이 쪼달려서 경제적으로 궁박할 수도 있고 정신적으로 쫓길 수도 있고 심리적으로 쫓길 수도 있는데 이 중에 경제적 궁박에 한한다면 굉장히 좁게 성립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경제적이든 정신적, 심리적이든 아무 것이나 궁박한 상태에 다 포함하겠다. 넓게 넓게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경솔은 뭐 성격이 경솔하다는 얘기니까 시험 문제 나올 일이 없고요. 무경험은 경험 부족이라는 얘기인데 어느 분야에서의 경험 부족을 얘기하는 거냐? 지금 문제가 된 그 거래를 해본 경험이 없느냐, 그 특정 영역이냐, 아니면 전체적인 거래 일반 사회 경험이 별로 없느냐 이 얘기예요. 자, 특정 영역에서의 경험 부족이 아니고 거래 일반에 대한 경험 부족을 의미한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불공정한 법률가 되기 위해서는 피해자 측이 이런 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럼 이게 다 있어야 되느냐, 그 중에 하나만 있어야 되느냐. 이걸 다 갖춰야 불공정한 법률행위가 성립된다면 굉장히 성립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이 중에 하나만 있어도 된다. 좀 완화시킨다고 그랬어요. 자, 4번 아주 자주 나오는데 대리인이 법률행위 했을 때, 즉 피해자 측의 대리인이 법률행위 했을 때 이 피해자를 본인이라고요. 자, 얘가 이제 매매계약을 했는데 이딴 식으로 했단 말이죠. 그래서 불공정한 행위가 되냐 안 되냐를 할 때 요 궁박경솔 무경험을 누굴 기준으로 따지느냐 그런 얘기죠. 나중에 여러분이 대리 파트를 이제 배우시게 되면 사실은 다 대리인을 기준으로 판단하셔야 되는데 여기는 그게 아니니까 시험 문제 자주 내는데, 자, 여기서 이제 나누죠. 경솔이냐 아니냐, 경험 부족이냐 아니냐는 대리인 기준으로 판단하지만 궁박 여부는 본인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해서 이렇게 판단 기준이 되는 사람이 나뉘어지죠. 자주 나오는데 그럼 이것은 왜 그러냐 어떠냐 이보다도 자, 연결시키면 되죠. 그래서 궁박 여부는 본인 기준으로 판단하고 그럼 나머지는 다 대리인 기준으로 판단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궁박의 비읍에 본인의 비읍, 비읍과 비읍을 연결하자 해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뭐 어찌됐든 힌트를 찾아가지고 우리는 써주니까 써준 거에서 힌트를 찾아서 여러분만이 알 수 있는 끄집어내시면 된다. 우리 객관식의 묘미죠. 예, 알든 모르든 끄집어내면 돼요. 오히려 그런 것들이 이제 모든 것들이 다 그렇진 않지만 그렇게 정리해둔 게 훨씬 빨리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요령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자 측의 요건 보셨고, 상대방 폭리자는 알면서 이를 이용하려는 의사가 있어야 되고요. 큰 무리는 없죠. 문제는 세 번째, 거래행위는 급부, 주는 거와 반대급부 사이 현저한 불균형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요게 또 문제가 되는 거죠. 도대체 시가와 얼마 차이가 있어야지만이 현저한 불균형이냐 그 얘기인데, 자, 요거 같은 경우 이제 판단은 단순히 시가와의 차액이나 시가 배율로 판단할 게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고 구체적 개별적인 소송 들어올 때마다 판사가 구체적으로 사회 통념에 따라서 판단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판사라고 해서 막 지 맘대로 기분 좋다고 해서 불공정 법률행위가 아니면 하면 안 되죠. 그 판단에 있어서는 뭘 가지고 판단하는가 그 얘기인데, 피해자의 궁박경솔 무경험 정도를 고려해서, 자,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이 판사는 지금 소송 당사자가 있는데 그 소송 당사자 싸움을 중간에서 말 그대로 심판해 준 사람이에요. 그럼 자기는 가장 공정하게 판결 내린다는 것을 판결문에 쓴다는 얘기인데, 주로 어떤 단어를 많이 쓰냐면 주관적이라는 얘기보다는 객관적 또는 일반인 이런 얘기를 많이 써요. 즉 당사자, 주관적이라는 것은 당사자라는 얘기인데 당사자 입장이 아닌 제3자 입장에서 판단한다. 그걸 뭐라고 표현한다고요? 객관적 또는 일반인 이런 얘기를 많이 한다고요. 그래서 여기도 당사자의 주관적 가치에 따라서 그럼 틀리고 아닌 거래상의 객관적 가치에 의해서 판단하겠다. 자, 정리하시고. 그러면 불균형인지 아닌지 판단 시기를 물어본다. 항상 시점은 법률행위 당시죠. 됐어요. 따라서 계약 체결 당시, 여기까지는 우리 시험에 나왔는데 이 뒤에 판례는 아직 안 나왔으니까 이걸 가지고 이제 판단 내린 겁니다. 계약 체결 당시에는 불공정한 것이 아니래요. 자, 판단 시기는 어느 때 기준으로 한다고요? 계약 체결 당시. 그럼 불공정한 것이 아니라면 계약 체결 당시를 기준으로 봐야 되니까 그 후에 어쩌고 저쩌고 볼 건 아니죠. 그러면 계약 체결 당시에 불공정한 게 아니면 계속 불공정 행위가 되진 않겠지. 판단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는 판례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건을 이제 따졌고, 그러면 누가 저 요건을 입증하느냐? 항상 요건은 그 요건에 의해서 발생되는 결과를 주장한 사람이에요. 그럼 이 요건이 갖춰지면 그 매매 계약은 불공정 법률가 돼서 무효가 되는 거니까 무효를 주장하는 피해자 측에서 다 입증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되는 게 2번이죠. 자, 만일에 세 개 중에 급부와 반대급부 사이에 현저한 불균형이 있다는 게 증명이 됐다고요.
이건 금방 증명이 되겠죠. 왜냐하면 시가라는 게 있고 매매계약서에 써있는 매매 대금이 있을 테니까, 지금은 시가 건물, 그 건물이 한 10억 정도인데 매매를 지금 2억에 했다. 누가 보더라도 이건 현저하게 불균형하죠. 자, 그렇다고 해서 그 거래가 궁박경솔 무경험으로 거래 행위를 했다라고 추정되지는 않습니다. 이것도 피해자 측에서 입증을 좀 해줘야 됩니다. 됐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요건이 갖춰졌다면 그 매매계약은 불공정 법률행위로 결론이 돼서 자, 무효가 되고요. 자, 무효 다시 그냥 쭉 공통적인 효과죠. 당사자 간에 이행할 필요가 없는데 이행됐을 경우, 자, 여기서 문제가 되죠. 원래 무효인 경우 이행했으면은 기본적으로 이행한 사람 돌려달라고 할 수 있다라고 그랬어요. 근데 딱 하나, 반사회적 행위로 무효라면 불법원인급여가 돼서 반환 청구할 수 없다라. 자, 정리하셨죠? 여기 같은 경우는 이행이 됐대요. 자, 그러면 피해자는 반사회적 행위를 한 양반이 아니니까 정상적으로 반환 청구할 수 있지만 폭리자, 상대방은 요놈이 반사회적 행위를 한 거죠. 그래서 반환 청구를 하지 못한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피해자 측을 보여주겠다는 얘기인데 이건 학자들 얘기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2번부터 보세요. 불공정 법률행위 무효로 선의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있냐 없냐. 자, 계속 얘기하죠. 의사표시, 비통착사 강에서 나온 무효나 취소를 가지고 선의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럼 그 나머지는 다 대항할 수 있다라고 하셔야 되겠죠. 즉 제3자는 선의라도 권리를 취득할 수가 없습니다. 자, 괄호 3은 아주 자주 나오는데 불공정한 법률행위로 판단돼서 무효가 되는데 그 불공정한 걸 그대로 추인할 수는 없죠. 아까 여기도 추인 대상이 되는 건 딱 두 가지 무효 중에 뭐 비통 의사표시 쪽이 문제가 된다고요. 딱 크게 크게 정리하시고, 자, 전환할 수 있냐 없냐 이거 자주 나오는데 이 법률행위가 무효인 이유가 불공정하니까 무효라고 그랬어요. 그럼 당연히 공정하게 바꾸면 될 거 아니야. 지금 10억짜리를 2억에 사서 문제 삼으니까 그럼 다른 건 다 뭐 하더라도, 자, 그러면은 어차피 그 건물은 팔려고 내놨으니까 그럼 매매 대금을 2억에서 10억으로 올려줄게요. 그럼 매매 계약은 유효가 되겠죠. 전환, 바꾼단 말이에요. 가능하죠. 근데 그대로 인정은 못하겠지. 좀 마시고. 자, 불공정 법률행위로 불이익을 입은 당사자가 불공정성을 소송으로 주장할 수 없도록 하는 부제소 합의 그랬는데 이건 뭐냐면 나중에 불공정 행위로 무효라고 돌려주지 마세요라고 소송을 제기하지 않기로 합의한 거죠. 부제소. 자, 그러면 이런 합의도 무효냐 유효냐 그 문제인데, 이 매매계약이 불공정 행위로 무효인데 소송을 제기하지 않기로 합의해서 소송 제기 못한다면 그 뭐 피해자가 보호될 일이 없겠죠. 그럼 당연히 이것도 무효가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 불공정 법률행위가 적용되냐 안 되냐. 자, 이것도 자주 나오는데 특히 적용되지 않는 거, 그리고 항상 둘 중에 하나니까 적용되지 않는 것이 아니면 적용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라고 그랬죠. 반대로. 자, 급부와 반대급부 사이 현저한 불균형이 있어야 되니까 주고받는 게 있어야 돼요. 근데 주고받는 게 없는 무상행위, 뭐 증여라든지 기부행위에는 불공정행위라는 게 있을 수 없고요. 경매 같은 법률 규정에는 10억짜리를 2억에 낙찰받았다고 그 경매가 불공정하니까 무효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자, 여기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다 적용된다. 자, 이렇게 해서 불공정한 법률행위 이론을 정리하셨어요. 그러니까 불공정 법률행위의 의의를 보시면서 요건 따지고요. 그 다음에 그 요건이 다 갖춰졌을 때 이제 효과, 그 다음에 이제 그 효과에서 이제 적용되는가 안 되는가. 자, 이렇게 해서 정리해 나가시면 돼요. 자, 불공정한 법률행위 문제인데 가장 최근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34회 문제 들어보죠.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그랬네요. 옳은 것. 자, 1번. 불공정한 법률행위에도 무효행위 전환 돼요 안 돼요? 되네. 오, 요놈이 옳은 얘기야. 추인은 안 된다고 그랬어요. 2번. 경락대금과 목적물의 시가의 현저한 차이가 있는 경우에도 불공정한 법률행위가 성립할 수 있다 그랬는데 경락대금, 경매란 얘기죠? 있어요? 안 된다고 그랬죠. 다시 무상행위 같은 증여나 경매는 적용되지 않는다. 3번 급부와 반대급부 사이 현저한 불균형이 있대요. 자, 원칙적으로 그 불균형 부분에 한해서 무효가 된다 그랬는데 이건 우리가 이제 일부 무효 법률과 관련된 부분이죠. 일부 무효라고 그 부분에 한해서만 무효가 되는 건 아니죠. 전부 무효죠. 자, 그래서 이것도 틀렸고 4번 대리인 나왔다. 궁박 나왔네. 궁박만 본인이죠. 근데 궁박과 무경험 다 대리인 기준으로 판단한다 했으니까 이건 틀렸죠. 이건 본인 기준이지. 이건 맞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틀린 지문이고 5번 계약의 피해 당사자가 급박한 곤궁 상태에 있었다면 그 상대방한테 폭리행위에 악의가 없었더라도 불공정 법률행위 성립한다 그랬는데 악의 있어야 된다. 다만 악의는 이런 급박한 곤궁 상태에 그걸 알기만 해서는 안 되고 알면서 뭐 한다고요? 이용하려는 의사가 있어야죠. 근데 없다고 그랬으니까 불공정행위는 성립되질 않죠. 성립 요건을 물어본 겁니다. 자, 그래서 1번이 옳은 얘기죠. 어렵지 않잖아요. 네. 자, 출제 예상 문제 하나 정도 또 풀어볼까요? 어떤 걸 풀어볼까요? 그냥 1번 풀어보죠. 뭐. 다 같은 얘기들이니까 나머지는 여러분이 복습하시면서 풀어보시고, 불공정 법률행위 설명으로 틀린 거. 자, 궁박은 반드시 경제적 궁박으로 제한되지 않는다고 그랬죠. 경제적이든 정신적이든 심리적이든.
다 포함된다. 2번 법률행위가 현저하게 공정을 잃었다고 해서 곧 그것이 궁박경솔 무경험한 것으로 추정되지는 않는다. 오케이, 맞았고요. 3번 불공정한 법률행위가 성립하기 위한 요건인 피해자의 궁박경솔 무경험은 그중 일부만 갖춰서도 충분하죠. 다 갖출 필요는 없죠. 4번 급부와 반대급부 사이 현저한 불균형은 시가와의 차액 또는 시가 배율에 따라 일률적으로 판단 아니죠. 일률적으로 몇 배 이상에 대해지만 불공정하다, 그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구체적 사건마다 판사가 사회 통념에 따라서 일반인의 입장에서 객관적 가치에 따라서 판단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틀렸고. 5번 부재소 합의 나오면 당연히 무효가 되죠. 그래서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불공정한 법률행위까지 해서 우리가 이제 법률행위 목적, 그 중에 사회적 타당성 파트에 해당되는 테마들을 정리 좀 해봤습니다. 자, 고생들 많으셨고, 자, 이제 다음 큰 파트로 넘어가죠. 의사표시로 넘어가야 됩니다. 의사표시 파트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